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기 예방, 다이어트, 갱년기에 좋은 석류청 만들어 볼게요. 자, 우선 석류는 열 개 준비했고요. 하얀 설탕은 삼 킬로그램 정도 준비했고 통은 십 리터, 십 리터에서 십오 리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한 시간 전에 미리 이제 식초물에다가 담가 놓고 깨끗이 씻고 우선 제가 칼로 한번 썰어 볼게요. 자, 칼로 썰어 보니까 이렇게 즙이 막, 음, 막 나오고 저거 마실 수도 없고. 자, 이 방법 말고요. 우선 양쪽을 잘라주시고 칼집을 내볼게요. 칼집을 내서 손으로 마구자구 막 뜯어볼게요. 자, 아, 왜 껍질은 왜 같이 사용하냐고요? 자, 석류의 효능을 충분히 보기 위해서 석류의 씨와 껍데기까지 함께 섭취해야 된다고 하네요. 저희 어머니께서 어, 씨 발라내지 말고, 자, 요거 아닙니다. 자, 씨 발라내지 말고 같이 껍데기랑 같이 담으라고 <laughs> 저에게 명령하셨습니다. 자, 아시죠? 여태까지 꿀을 못 쌌어요. 자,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. Oh my. 자, 정말 좋아하는 스푼을 부러뜨렸네요. 자, 우선 진정한 허니는 아니겠지만 저 건더기를 한번 막 마구자구 자, 넣어볼게요. 한 큰 숟가락으로 네 스푼 정도 나오더라고요. 자, 이걸 다 넣어볼게요. 자, 꿀이 없다면 그냥 설탕으로 청을 만드셔도 가능합니다. 자, 삼 킬로그램를 들여 부어주시면 되는데 제가 석류가 열 개 정도에 삼 킬로그램가 됐거든요. 자, 설탕을 혹시 정말 삼 킬로그램가 맞나 재보니까 이 점 칠 킬로그램더라고요. 속은 건가? 자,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어, 설탕을 추가해서 넣었답니다. 자, 무슨 소리야. 우리 강아지가 싸우는 소리네. 자, 근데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 잘 섞어주셔야 돼요. 자, 그런데 통에다 넣게, 넣게 되면은 뭐 알아서 넣, 이렇게 녹는데 그 한 이틀 정도는 이틀마다 계속 이렇게 저어주셔야 돼요. 설탕이라든지 이제 꿀이 잘 녹고 잘 섞이도록 뒤집어 주시고 국자로 휘적휘적 휘적 해주셔야 돼요. 자, 요래요래 막 섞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껍질 효능이 더 좋다고 하니까 자, 씨를 발라내지 마시고 그냥 바로 한꺼번에 그냥 잘라서 손맛으로 촥촥 부러뜨리고 해주세요. 막. 자, 그 다음에 십 리터에서 십오 리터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처음엔 이게 꽉 찼어요. 그래서 아싸, 완전 정확해 했는데 자, 한, 한 달 정도 이렇게 숙성된 석류청입니다.